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성경에세이 섬김이 멕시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혀의 권세가 회복될 때 받게 되는 놀라운 세 가지 축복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똑같은 말을 할지라도 어떤 사람이 말할 때에는 통곡을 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복음이 전해져 한 영혼이 구원받기도 합니다. 이와 반대로 어떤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에 전혀 영향력이 없으며 무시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능력의 말씀이 자신의 입에서 쏟아져 나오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치유가 일어나며 악한 영들이 떠나가기를 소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명령했을 때 실제로 악한 영들이 떠나갈까요? 우리 혀에서 나오는 그 말에 어둠이 복종하며 덜덜 떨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영들은 쉽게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에게 혀의 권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성경 에세이 영적 세계 두 번째 시리즈 빼앗긴 혀의 권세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에서 혀의 권세를 찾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첫째, 말씀과 기도를 붙잡을 때부터 혀의 권세가 생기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혈과 육을 복종시켜 나갈 때 혀의 권세가 생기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의 혈과 육을 대표하는 혀까지도 복종되어 혀의 권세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영적 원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견인하는 리더가 영이 되느냐 혼과 육이 되느냐에 따라 혀의 주권자가 달라지며 혀의 권세가 생길 수도 소멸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우리의 혀를 두고 일어나는 치열한 영적 전쟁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혀에서 찬송과 저주의 말이 함께 흘러나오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과 원망과 분노의 말이 함께 나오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한 우물에서 쓴물과 단물이 동시에 나온다면 그 우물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입에서 찬양과 저주가 동시에 나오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혀에서 단물만이 흘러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성령님의 생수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생수의 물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마중물을 부어야 합니다. 이 마중물이 바로 우리의 혀를 단속하는 것입니다. 혀에 재갈을 물리는 것입니다. 분노와 원망의 말이 나오지 않도록, 음란과 정욕적인 말들이 나오지 않도록 혀의 족쇄를 채워나가는 훈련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의 혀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도록 작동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자신도 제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슬픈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술에 재갈을 물리면서까지 혀를 다스리는 훈련을 시작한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님의 통치가 시작되면서 혀의 권세가 생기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혀에서 사탄의 말이 아니요 성령님의 말씀이 흘러나오기 시작한다면 엄청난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주도함으로 보이는 세계에서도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첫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권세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성령님께 통치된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그 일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질병이 치유되며 귀신이 쫓겨나가며 회복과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들의 혀가 성령님께 통치되어 예수 이름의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다. 악한 영들은 혀의 권세를 지닌 진정한 크리스천을 볼 때 줄행랑을 칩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라는 명령이 선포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혀의 권세를 지닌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악한 영들은 그 말에 반드시 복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적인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찬양과 기도의 강력한 영적인 권세가 주어집니다. 혀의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찬양하며 기도할 때 악한 영들의 결박을 파쇄하며 고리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며 찬양을 할 때 악령이 떠나갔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미 그의 혀에 권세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합한 상태로 혀까지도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었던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놀라운 권세가 주어집니다. 우리의 혀가 성령님께 통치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생각과 뜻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전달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 흔들면서 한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혀의 권세를 찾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게 되므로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대언자로 그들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권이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보다도 자신의 혀의 권세자가 누구인지, 주권자가 누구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혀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혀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혀에서 만들어진 그 말로 인해 사람을 살리기도 혹은 죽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영혼이 살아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의 말을 들으면 밤새 마음이 상해 잠을 못 이루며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의 혀에는 막강한 권세가 있습니다. 혀의 권세를 누구로부터 받느냐에 따라 한 영혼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자신에게 혀의 권세가 있는지 없는지, 앞에서 언급한 세 가지 축복을 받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로 분별하시면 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미안해요, 용서하세요. 현재 겸손의 말, 온유의 말, 사랑의 말들이 나오고 계신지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말을 하고 계신지요? 반대로 사탄이 넣어주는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 사탄은 죽이는 영이기 때문에 사탄의 통로를 통해 주입받은 생각과 말은 주로 절망의 말입니다. 부정적인 말입니다. 불법적인 생각을 통해 나오는 불의의 말입니다. 우리의 혀로 사탄의 생각이 투영된 말을 계속적으로 뱉게 된다면 사탄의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사탄으로부터 기인된 말을 뱉기 시작하면서부터 사탄의 기질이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으로 고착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완고하고 완악한 사람으로 변화되면서 더욱 사탄의 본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악한 영들이 통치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입술까지도 사탄에게 빼앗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상태가 계속된다면 혀의 권세를 사탄에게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탄의 입이 되어 많은 영혼을 죽이는 강력한 사탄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혀는 악이요 죽이는 독을 뿜어내는 도구라고 했습니다. 누가 혀를 잡고 말하느냐에 따라 그 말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혀를 길들이는 훈련에 돌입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나의 혀에 재갈을 물리시사 오직 사랑의 말만 하게 하소서. 오직 온유의 말만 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는 말만 선포하게 하소서. 원컨대 오직 하나님만이 혀의 주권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혀의 권세가 회복되어 세 가지 놀라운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